김국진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이에요. 아, 목요일입니다. 방금 저녁 먹고 지금 이제 좀 여러분들한테 매일 에, 두세 종목을 유튜브를 찍어서 내일 상한가 가고 내일 이십오 퍼센트 이상 내일 폭등할 종목을 제가 찍어서 시리즈로 올리고 있어요. 요번 주에 대단했습니다. 월요일날 뉴인텍 상한가 보냈어요. 여러분이 확인해 보셔. 그리고 어, 그 월요일 뉴인텍하고 뭐더라? 모헨즈, 뉴인텍 모헨즈. 화요일 날은 내가 세이 뭐지? 세이토젠하고 액토르. 응? 수요일 날은 위더스제약. 오늘은 큐로홀딩스. 내일은 이 종목이 갈 것 같아. 응? 여러분, 여기 천안입니다. 토요일 날 강의를 하니까 강의 참석해. 이번 주에 대단할 거야. 그리고 정말 끝내주는 종목, 정말 뭐 상한가 연상 세 개, 다섯 개 나올 수 있는 종목을 강의를 할 거야. 그 종목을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이 캐치할 수 있고 자신 있게 확신을 가지고 배팅할 수 있어. 자, 강의 참석 바랍니다. 그리고 요 책 구입 요청 드릴게요. 안 줘? 왜 그래? 너, 너 때문에 불안해 내가. 응? 자, 이 종목은 이노진입니다. 이노진. 이노진. 뭐 기업 분석 안 하고요. 어, 재무제표 안 봅니다. 저 미국장 상관없어요. 코스닥, 코스피 지수 상관없습니다. 그냥 내가 산 거 가면 되잖아. 지금 오르고 있는 주식을 사라고. 자, 이노진. 내일 십이월 십구일 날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한다. 자신 있다. 자, 차트는 이렇습니다. 이 차트를 봤을 때 그냥 여기서 거래량을 보고 움직임을 봤을 때 이노진 내일, 내일 누르면 내일 아니면 모레 월요일 날이죠. 하루 이틀 상간에 하루 이틀 상간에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고 자신 있어요. 주식은 사서 삼, 사일 안에 승부를 보는 겁니다. 스윙 속에 단타가 있는 거예요. 장대 양봉 매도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팔아. 상한가 기대하지 말고.
자, 천안에 강의 신청하시고 강의 참석 바랍니다. 그냥 아무나 와도 돼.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젊은 친구들 함부로 주식에 뛰어들지 마. 근데 주식을 해라야. 주식만큼 멋진 게임이 없어. 그러고 돈이 되고 부자가 되고, 정말 가난은 부끄럽고 잔인하고 부자 돈은 내 꿈을 이루어주고 사랑을 얻게 해주고, 응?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응? 존경받을 수 있어. 부자가 존경받는 세, 세상이 돼야 돼. 자, 감사합니다.